그러던 한겨울밤 원룸 보일러가 완전히 꺼져버렸습니다. 방 안은 숨 쉴 때마다 입김이 하얗게 보일 정도로 차가워졌고 영호 씨는 이불을 두 겹 세 겹 둘러싸고도 떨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딸 번호를 눌렀습니다.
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삐 소리 후.
몇 번을 더 걸어도 같은 안내만 반복됐습니다. 다음 날 그는 버스를 타고 딸이 말하던 새 아파트 단지로 찾아갔습니다. 경비실에서 동과 호수를 말하자 경비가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
어르신, 그 집 세대주는 지금 다른 분인데요.
예? 우리 딸이 산다는데요.
여기 이사 온 지 몇 달 안 된 젊은 부부예요. 성함은
됐습니다.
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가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. 돌아가는 길 벤치에 홀로 앉아있던 영호 씨는 딸 번호를 또 눌러봤지만 여전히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며칠을 고민한 끝에 그는 동사무소 사회복지사의 안내로 무료 법률 상담실을 찾았습니다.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이야기했습니다. 집을 딸 명의로 정리한 과정, 같이 살자던 약속, 조금만이라며 계속 미뤄진 시간들, 그리고 보일러가 꺼진 밤과 아파트 경비실에서 들은 말까지. 변호사는 메모를 하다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.
어르신, 이건 단순히 가족끼리 사이가 안 좋은 정도 문제가 아닙니다. 부양을 약속하고 집을 매각하게 한 뒤 사실상 방치한 거라면 민사적으로는 부당이득 반환, 경우에 따라 기망행위 속임수로 볼 소지도 있어요.
나이 먹은 노인이 딸을 상대로 그런 걸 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
어르신, 이건 체면 문제가 아니에요. 어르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정리하실 거냐의 문제입니다. 당하셨으면 한 번쯤은 이건 잘못됐다고 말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.
며칠 동안 밤마다 눈을 제대로 붙이지 못한 끝에 영호 씨는 결심했습니다.
진행해 주시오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계신 곳마다 복과 행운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